Hello everybody. 안녕하세요. 재밌게 보셨어요? Thank you. 어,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우, 익산 다시 돌아와서 너무 행복하고 어, 모두 다 아시죠? 제가 전주이씨. 네. 그래서 <laughs> 오늘 우리 가족들의 친척들, 어, 뭐 아주 친한 어, 친구들 만났고 그- 그래서 조금 늦게 나왔어요. 근데 아, 이렇게 어, 뭐 좀 분위기, 에너지, 아우라가 좀 좋아요. <laughs> 한국에서 내 어, 가족들의 고향이라서, hometown이라서 어, 너무 좋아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지저스 크라이스트 수퍼스타 나의 저의 아주 소중한 뮤지컬을 여기서 할 수 있어서 아, 너무 너무 좋아요. 아, 그리고 아, 익숙한 얼굴들 많이 보고 새로운 얼굴도 많이 보고 있네요. <laughs> 음, 어땠어 우리 우리 봤던 친구들? 그, 너무 너무 좋았어요.
네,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um, <clears throat> this year 오늘 서울 끝나고 나서 아, 원래 우리 지방 투어 안 하려고 했는데 어, 서울을 어, 잘 돼서 우리 더 많은 사람들 우리 작품을 알게 되게 어, 지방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우리 익산까지 와서 얼마나 좋아. 그래서 우리 다시 지저스 크라이스트 수퍼스타를 갈 때 여기서 돌아오고 어, 또 멋진 무대를 만들고 바랍니다. Um, thank you so much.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아, 아 오늘 너무 좋았어요. 진짜. 뭐 항상 내가 똑같은 말을 하죠. 항상 이, 이 뮤지컬을 할 때 우리 캐스트랑 크루 어, 모두 다 어, 항상 열정적으로 이 공연을 해서 어, 나만 잘하면 돼. 진짜로. 그래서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서울 친구들 그리고 익산 우리 새로운 친구들 어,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우리 낮 공연도 해서 빨리 집에 가서 어, 엄청 맛있는 익산 전주 음식 먹고 <laughs> 어, 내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